문재인 정부가 가장 중요한 국정과제로 일자리 정책을 선정했고, 정권이 출범하자마자 그 중요한 몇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어, 이제 그것 중에 하나가 공공부분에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그런 것이 있었고, 최저임금을 과거에 비해서 대폭 인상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일자리 정책은 우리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또 혁신을 통해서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이렇게 강화하고 이런 걸 통해서 일자리가 생기겠죠. 네, 그러나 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이라든지 또 그 최저임금제, 또 근로시간 단축, 굉장히 중요한 어, 그 일자리 정책의 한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최저임금 같은 경우에는 영세 자영업이나 또 중소기업 일부 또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보완 정책을 만들었고요. 앞으로는 정부가 할 수 있는 그런 그 정책 수단들은 신속하게 좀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그 인구 통계를 보면 앞으로 오 년이 일자리의 절벽 시대가 될 겁니다. 한 이천이십삼 년 이후가 되면 우리가 이제 이천 년대 들어와서 한 오십만 명 미만으로 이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 사람들이 이십 대 초반이 되면 오히려 이제 통계상으로 보면은 절대 노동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는 그 전에 지금 한 오 년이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어, 특단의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공공 부분에서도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해야 된다. 치안, 어, 보건, 이런 사회적 서비스를 좀 수준을 높이는 거죠. 지금 이제 비정규직의 어떤 정규직화가 사회적인 과제로 돼 있는데, 특히 이 공공 부분에서도 예를 들어서 그 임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근로 조건의 문제보다는 매년 그 계약을 갱신해야 되는 고용이 불안한 것에 대한 그 어려움이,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고용을 안정시켜 주는 겁니다. 일단 뭐 지난번에 인천공항에서 어 또 이렇게 했고, 그런데 에 이제 그다음 이제 최저임금 문제도 지금 우리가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십 위의 경제 대국이고, 그다음 여러 가지 우리나라 지금 국민소득이 한 삼만 불을 넘어섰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한 국민으로서 살기 위해서는 어떤 생활비, 주거비, 뭐 교통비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지금의 최저임금 수준은 너무나 낮고, 이것이 지금 그 사회적인 어떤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저임금 문제도 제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문제다. 이래서 지금 그걸 하게 된 거죠. 경총 같은 데서 예를 들어서 삼십팔 조 정도의 기업의 부담이 생긴다. 이거는 전혀 과장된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천십삼 년도에 통상임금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을 때 그때 고용노동부에서 지침을 내려보냈어요. 전국에. 그래서 그때 많은 사업장들이 그 통상임금에 적용되지 않도록 어, 예를 들어서 취업규칙을 변경한다든가 단협을 변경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실제로 통상임금에 영향을 받는 사업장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임금은 채권시효가 삼 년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나한테 그 통상임금에 대해서 노동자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면 삼 년 것을 소급해서 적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런 그 이천십삼 년 이후로 그렇게 해서 소송이 제기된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노동조합이 있는 대기업 노조에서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노동자들의 권리이기 때문에 받아야 되지만 이것이 일부 현대기아와 같은 대기업만 혜택을 보는 식으로 정리가 되면 지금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가 지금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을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좀 노동조합이나, 어, 노동계에서 이 문제는 좀, 어, 신중하게 봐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독일하고 비교해 보면요. 독일은 근로자들 연평균 근로시간이 천삼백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백오십 시간이에요. 그런데 독일의 지금 산업 경쟁력은 세계 일 위거든요. 음. 그 지금 이제 우리는 장시간 노동을 통해서, 어, 어떤 생산성을 늘리는 이런 것으로는 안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인건비를 줄이고, 어, 사람들을 장시간 노동을 시켜서, 어, 기업의 경쟁력을 갖겠다. 이거는 굉장히 낡은 생각이라고 봅니다. 한 달에 초과 근로를 백 시간 한다. 그런데 실제로 임금 주는 거는 이십 시간밖에 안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특히 사무직 같은 경우에는 뭐 초과 근로를 당연히 하는 걸로, 이런 것은 좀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주 사십 시간을 한 지가 한 이십 년이 됐어요. 그런, 그리고 이제 초과 근로 열두 시간에서 오십이 시간 일하게 돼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육십팔 시간까지도 일을 하, 하도록 되어 있느냐? 그거는 정부가 법 해석을 잘못했어요. 한마디로 대한민국은 일주일이 칠 일이 아니라 오 일입니다. 그 행정 해석에 의하면 이거는 이제 정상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말하자면 사실은 미세먼지의 발생이 적어도 절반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우리나라에서 발생한다는 거죠. 많은 국민들은 미세먼지 뭐 이러면 뭐 황사, 그냥 중국에서 오는 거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큰 문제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 이제 미세먼지는 여러 가지 뭐 오염 원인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자동차 같은 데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은 이제 예 뭐 석탄 화력발전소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미세먼지는 기본적으로 어디에서 많이 발생하는가도 제대로 파악이 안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수도권 대기 기준하고 지방하고는 또 달라요. 디젤차 같은 것이 큰 주, 주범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예, 예를 들면은 노후화된 오래된 디젤차라든지 뭐 건설 장비라든지 뭐 심지어는 선박 이런 데서도 다 디젤 쓰면 나오니까 일단은 좀 그 대량으로 미세먼지를 발생시키는 어, 그런 것들부터 어, 좀 빨리 좀 차단시키고, 미세먼지 저감 장치예요. 그런 걸 뭐 부착을 시킨다든가 어, 뭐 이래서 이제 이런 노력들을 해 나가고, 원전에 대해서는 원전이 가지고 있는 그 여러 가지 한계들 때문에 이제 줄여 나가는 추세 아닙니까? 이제 다른 뭐 재생에너지라든지 뭐 가스라든지 이런 다른 에너지원들 이런 것들을 이제 대체 에, 나가야 된다고 보고요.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해관계가 대립이 되고 그것이 뭐 갈등이 많은 그런 상임위 중에 하나입니다. 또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성과를 도출해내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가습기 살균제 법이라든지 몇 개 중요한 그 법안들도 처리를 했고, 앞으로 남은 일 년 동안은 특히 그 일자리와 관련된 어, 입법 이런 것들에 있어서 좀 더 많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 하는 좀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